20시간 한 것 같은데.
링괴루.
그 링게로 지금 뭔가 몸 상태가 좀 안 좋다, 안 좋다, 지금.
조심해라. 자, 또 시작합시다, 또. 우린 달려간다.
네.
여기 기우스 형님, 바셀 기우스 형님.
그 힘은 좀 짜지라고요. 또 이 별이 보수가 4개나 붙어있기 때문에 많이들 들어오시지.
사람들이 막 또 미친 사람처럼 들어오네. 진타? 진타? <laughs> 진타? 진타? 찐타? 찐타? 뭐죠? <laughs> 찐따는
보통 그런 경우는 한국 사람들이 일부러 일본어 표기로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죠.
아직 혐한 발언 아닙니까, 그거?
찐따라고 쓸 경우.
<laughs> 지금 혐한 발언 아닙니까?
근데 제가 이게 항상 그 집에서 지금 여기가, 아, 이건 우리가 한 거지. 그래, 뭐, 찐따일 수도 아닐 수도 있지.
그것은 <laughs> 안철수 대표님의 그 <laughs>
또 어디 가시는 저?
왜? 또 가나? 아, 또 어디 가시노? 아, 이거 나가린데, 이거. 급격하게 피곤해진. 방향이 또 바뀌었다. 벌레 방향이 바뀌었다.
진타님 오셨네? 또 어디 가시노?
굉장히 큰일인데, 이거. 이것도 엄마 찾아 산말리 좀 하다가 또 끝나겠네.
너의 모습이 <laughs> 안 보여. 큰일이다.
나이가 드러나는, 저런, 사실 무슨 만화인지도 기억도 안 나.
그래. 어, 여기 있다.
아, 찾았습니까?
찾았습니다.
용, 용, 용. 옛날에는 이게 막 그 추적 벌레가 없어가지고 막 페인트탄 던지고 막
어우, 찾는, 막, 3분 남았는데 막, 찾으러 가야 되고 막,
페인트탄 없어져가지고.
아, 추억의 페인트다.
I'm freedom!
아이,
예. 헌터님.
저 아이디를 아무도 하지 않았다는 게 되게 놀라운 거예요.
<laughs> 그러게. 몬스터 헌터에서 헌터라는,
근데 아무 화력이 없어.
사실, 저 바젤, 아,
아, 나 팠어요, 그거. 리오레우스는 팠어요.
바형님이 또, 내가 또 뿌려야겠네.
잘못 뿌리지 마시고.
뿌렸습니다. 한 채로 날아가는 수가 있습니다.
<laughs> 잘 준비하시고.
네.
아이, 좋아. 왜, 뭐야.
함정?
<laughs> 왜 하필 여기에 떨어져가지고. <laughs> 진짜. 뭐야, 또.
와, 강선님의 저, 함정까지 예측한 플레이. Look at the cowboy! 마비 걸어주시고,
오, 좋아요, 좋아요.
폭탄 깔아주시고, 지뢰 깔아주시고,
오, 오, 그, 빠세, 빠세! 한 번 더?
채워주시고, 재워주시고, 때릴 사람 없더라.
주무시네요.
아, 이게 좀, 잘 알아듣네.
다들 가지고 온 폭탄이 다들 <laughs> 심상치 않은데. 벌써 지금 소리가 안 나오는 거 보면 뒤지시네. 10분 남았다고? 아, 15분 캐야, 이거.
빡셉니다, 빡셉니다. 네, 빨리 잡아야 됩니다.
아, 오케이.
난리 굿입니다. 내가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좋습니다.
끌어주시고,
머리 자르고 꼬리 자르고.
꽃잘 하시고,
지금 시간이 10분 남아가지고 이거 빨리 체포해야 될 것 같은데.
빨리 가야 빨리 체포해.
저 분명히 저 둥지 갈 것 같은데 이 계속 달려가 봐야 이거 뭐 의미가 없는 것 같아.
그니까.
제가 둥지 갈 거거든.
기한옥 써야 되나?
아니 그냥 지금은 필드 찍으면 된다. 그냥. 그냥 지도 열어가지고 그냥 제일 가까운 캠핑 찍으면 돼. 문제는 나는 내가 어디에 있는지 모른다는 거. 잘못 찍었네.
그냥 저거 가려면 내가 보기엔 기한옥 써가지고 빨리 가는 것 같은데?
어이 잠깐만. 멍청이 좀 어디로 뛰어내린 거야?
이거 기한옥 쓰라며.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거의 지금 다 온 거 같아. 아, 이게 항상 길을 몰라가지고. 저기 어디로 <laughs> 가야 되지?
여기 좀 길이 좀 어려워.
아, 한참 올라가야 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 15분짜리 퀘스트일 줄이야. 아니면 뭐 포획해도 되겠고, 뭐 근데 내가 그 구슬이 없을 것 같아.
그래. 어디로 가야 되지?
니의 저기 평임이 지금 둥지 쪽 그 캠프가 하나 안 뚫어져 있어가지고
응,
사람들이 글로 못 가고 있네. 하면 여기서 가깝거든 거기가.
응.
거긴 다 온 것 같은데. 사람들이 생각 있으면 포획을 하겠는데 제가 안 자는 것 같네. 자긴 자는데. 포획 깼다.
오,
잠깐만. <clears throat>
센스 있네.
센스 있으신.
또, 따봉 하나 눌러줘야지.
자, 똑같은 생각.
뭐, <laughs> 이건 돈 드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마비덧 하나 까는데도 굉장히 그 조합이 기작이 돼. 아, 왜 항상 쓰레기 같은 장식조만 나올까?
최대 사이즈 찍었네. 큰지도 몰랐는데.
아, 그래?
조력의 달인 말고. slinger 요번에 좀 안 됐네.
슬링어에 집착하지 마라.
Slinger. Slinger가 제일
한 마지막 한 두 판 되지 않을까?
좋아. 그럴 수 있죠. 자, 또 우리 여기 밥 먹고 다음 퀘스트 수주할 때까지 인사 딱 하면 돼요. 다음 퀘스트 수주하면서 인사 딱 하고.
그렇지. 네. 그럼 다음은, 아, 몰라. 한 번 죽으면 끝나는 걸로 해볼까?
아유, 안 돼요, 안 돼요. 사람들도 모르고 들어옵니다.
아, 그러면, 4개짜리 없으시죠? 조사캐. 뭐, 좀 할 만한 거.
있어요. 찾아보면 있죠. 봅시다.
좀 바라자카라든지.
자, 나나. 바셀기우스 한 번 죽으면 끝나는 거.
그 4개짜리, 아니, 고령 쪽으로 좀 없으세요, 고령.
오로가론 고령 쪽은 4개짜리 없고 3개짜리 크살다오라. 두 번 죽으면 끝나는 거. 바라자크도 있긴 있어요. 한 번 죽으면 끝나는 거.
그거 굉장히 위험하죠.
키린. 키린 3번에 50분. 근데 2개짜리.
아, 그러면 또 제 세트를 갈아야 돼가지고. 자, 이렇게 합시다.
뭐 할래요?
지금 제가 리오레우스 등에, 리오레우스랑 우라강킨이 있거든요.
예.
4개짜리.
예.
지금 받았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또 다음 판으로 가시죠, 또.
이것도 30분짜리입니다.
네.
일단 강킨부터. 그러면 또 인사, 우리 또 인사드려요. 자, 지금까지
네.
하세요.
지금까지 우리 뭐 정해야 되는데.
네. 아까 하던 거 하면 되잖아요.
비잔틴 제국 역사를 사랑하는 방귀대장 뿡뿡이었습니다.
예, 맞아요. <laughs> 많이 낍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laughs>